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Beyblade X의 첫 랜덤부스터 볼륨 1이 출시가 되는데요. 자, 타카라토미 쪽에서 공개한 시연 영상 보고 갈까요? 자, 랜덤부스터 볼륨 1의 main rare 주인공인 Shark Edge. 자, 기어칩부터 블레이드 메탈 파트 부분까지 이제 상어의 이미지를 고스란히 담아놨고요. 메탈파이트 베이블레이드 때 파이시즈란 베이를 계승하는 뭐 형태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메탈파이트 때는 좀 인기가 없었죠. <laughs> 자, 블레이드 쪽 특징이라고 하면은 상어의 머리부터 지느러미까지 표현한 디자인에 누가 봐도 attack 타입이라는 걸 알 수 있도록 돌출된 날이 특징이고요. 자, 드랜소드와 마찬가지로 이제 upper 타입인데 hit point 끝쪽에서 살짝 꺾여 올라가는 듯한 형태가 좀 올곧게 뻗은 드랜소드와는 다른 부분이죠. 자, 구성 parts로는 ratchet은 360를 썼어요. 아무래도 이제 저중심인 쪽이 특성을 살리기 좋겠죠. 그리고 비트로는 low flat, 기존의 드랜소드가 쓰고 있는 flat보다 1mm 정도 더 낮은 높이의 flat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더 낮은 높이를 가진 만큼 X대시를 위한 기어 단차에 올라탔을 때 더 이제 밀착감이, 그러니까 접지력이 좀 더 안정적일 수 있겠죠. 자, 샤크 엣지와 동봉된 다른 베이 중 하나는 드랜소드 블랙 컬러, ratchet은 화이트 clear의 380를 썼고 비트로는 블랙 컬러의 볼을 썼어요. 오, 색 조화가 한정판이라고 해도 될 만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 드랜소드는. 자, 그리고 위자드 에로의 오렌지 컬러. 이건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parts로는 ratchet의 360, 비트로는 taper네요. 자, 360가 이런 식으로 하나 더 풀린다는 거. 자, 그리고 헬즈 사이드의 그린 컬러. 아, 진짜 램브에서 그린으로 뽑아주는 거는 왜 이렇게 참 뭔가 조롱의 세계 느낌을 아직까지 지울 수가 없어. 자, 그리고 구성 parts로 ratchet의 480, 그리고 low flat이 여기 들어있네요. 또 low flat이 과연 쓸 일이 많이 있을까? 자, 그리고 나이트랜스의 블루 컬러, 아, 나이트 실드의 블루 컬러. 나이트랜스는 안 내주겠다 이거지 아직은. <laughs> 자, ratchet은 460, 460도 이렇게 하나 더 풀리는 거고, 또 low flat을 또 여기다 넣네? 그럼 low flat만 3개라는 거 아니야 지금. 같은 parts를 이렇게 많이 넣는다는 거는 쓸 일이 없다라는 징조인데.
자, 그리고 샤크 엣지의 이로치. 와, 노랑색 그리고 오렌지 컬러 완전 아기상한데? <laughs> 자, 그리고 parts로는 래칫의 480. 아, 이제 좀 너무 많이 내지 않니? 480. <laughs> 그리고 비트로는 니들인데 결국에는 랜덤부스터 볼륨 1에서는 하잉 니들을 안 풀어줬어요. 나이트 랜스도 그렇고. 자, 램브는 제가 늘 좋지는 않았는데 <laughs> 이번에는 6개들이짜리니까 <laughs> 뽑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걸어봐요, 제가. 그럼 또 출시 때 unboxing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